1m가 0.001km였으니까 사실 이 정도는 바로 나와줘야 돼요. 6m는 0.006km. 그 다음에 60m는 0.06km. 만약에 이게 조금 바로 나오지 않는다면은요, 소수점이라든지 숫자를 직접 써서 이동시켜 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소수점을 이동시키는 방법으로 많이 하는데 60 뒤에요. 이렇게 점이 있다 생각하고 세 번 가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런데 지금 이 이동하는 과정 중에서 뒤에 0은 사라지고 중간에 비어있는 곳에 0이 들어가게 되니까 0.06 이런 식으로 찾아보는 거예요. 그렇다면 65m는 0.065km가 되겠죠. 이거 굉장히 많이 틀립니다. 그러니까 저는 아이들한테 검토해 볼 때요. 그럼 네가 방금 쓴 이 수에서 다시 1000배를 해봐. 그러니까 1000분의 1의 반대는 1000배잖아요. 그럼 아이가 한번 해보는 거예요. 1000배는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3칸이잖아요. 하나, 둘, 셋. 그럼 맞죠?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것을 0.65km라고 쓴 친구들은요. 이동해 보면은 하나, 둘, 셋. 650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틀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검토를 이렇게 거꾸로도 해볼 줄 알아야 돼요. 그 다음 600m는 0.6km가 되겠죠? 605m는 0.605km. 제가 항상 중간에 0이 있는 경우 조심해야 된다고 했죠? 아이들이 이거 0 빼먹고 0.65km라고 많이 씁니다. 그 다음 650m는 0.65km. 이거 역시 뒤에 0이 있는 경우 많이 틀리는데요. 그 이유는요. 그러니까 완전히 틀렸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은요. 뒤에 0을 생략하지 않아서 많이 틀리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 다음 655m는 0.655km. 그 다음 6500m 이런 것도 의외로 굉장히 어려워하는데요. 잘 보면은요. 이게 6000과 500으로 나누어지잖아요. 그럼 6과 0.5를 합치면 6.5 이렇게 쪼개서 생각을 해도 되는데 아이들이 의외로 굉장히 헷갈려 합니다. 그럴 때는 그냥 뒤에 점이 있다 생각하고 1000분의 1, 즉 왼쪽으로 3칸 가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그럼 뒤에 0들 전부 사라진다고 했죠? 6.5km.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큰 수 같은 경우에 소수점이 있다 가정하고 왼쪽으로 세 칸 이동을 하던가 아니면은 천의 단위와 백의 단위로 쪼개서 각각 변환한 다음에 합쳐주던가. 6,550m. 이것도 역시 뒤에 점이 있다 생각을 하고 이동시켜 보면 하나, 둘, 셋. 점이 이쪽으로 가면서 이 뒤에 점과 0은 사라진다. 따라서 6.55km. 그 다음 역시 뒤에 점이 있다 생각을 하고 하나, 둘, 셋. 그러면 뒤에 점과 0은 사라져서 6.05km인데 역시 제가 중간에 이렇게 0이 있는 경우 굉장히 많이 틀린다고 했죠. 아이들이요, 뒤에 0만 생략해야 되는데 얘도 빼버립니다. 그런데 중간에 0은 절대 생략하면 안 된다. 그 다음 역시 뒤에 점이 있다 생각하고 하나, 둘, 셋. 점이 이쪽으로 가면서 이 뒤에 점만 사라지는 거예요. 중간에 0 절대 빠뜨리면 안 된다고 했죠. 6.005km가 되는 겁니다. 다음에 아이들이 여기서부터 또 한번 멘붕에 빠지는데 그러니까 킬로미터를 미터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혹 문제에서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은 이렇게 미터를 킬로미터로 바꾸는 문제들이 많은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들이 역추론하는 것도 연습이 되어야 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이렇게 바꿔놓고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결국에는 거꾸로 해주는 방법밖에 없는데 이러한 킬로미터를 미터로 바꾸는 연습도 되어야지만 아이가 자기가 검토할 때 조금 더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0.9km를 미터로 바꿔볼 건데요. 우리 미터를 킬로미터로 바꿀 때는 1000분의 1을 해줬지만 킬로미터를 미터로 바꿀 때는요, 1000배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소수점이 이번에는 거꾸로 오른쪽으로 3칸 가겠죠. 그러면 이 0.9에서요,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3칸 가면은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소수점이 여기 찍히면서 뒤쪽에 비어있는 부분은 전부 0이 추가되는 거예요. 따라서 0.9km는 900m가 되고요. 그 다음 0.09km 역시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3칸 간다 생각하면 하나, 둘, 셋. 비어있는 부분에 0 생기고 앞쪽에 0과 점 사라지면서 90m. 그 다음 0.009km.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3칸 간다. 점이 여기 찍히면서 앞에 0 전부 생략되고 점도 사라지면서 9m. 그 다음 0.095km. 점이 오른쪽으로 3칸. 하나, 둘, 셋. 점이 여기 찍히면서 앞에 0 사라지고 점도 사라진다. 따라서 95m. 그 다음 0.905km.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3칸. 하나, 둘, 셋. 점이 여기 찍히면서요. 앞에 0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점도 사라지면서 905m. 이렇게 되겠죠?